안녕하세요, 멀티왕입니다. 오늘은 시계가 까딱까딱하고 멈춰있는 시계를 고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는 시계를 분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. 반도체 접점 부위가 녹이 생겨서 전류 흐름이 원활치 않을 경우가 있어요. 그럴 땐 사포나 금속 등으로 저처럼 이렇게 문질러서 접점이 원활하도록 하게 해줍니다. 그래야 전기가 일정량 이상이 잘 공급돼 가지고 움직임이 원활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결합해 보겠습니다. 잘 결합했는지 꾹꾹 눌러주시고 건전지를 끼워 보겠습니다. 그리고 가장 작은 초침을 끼워서 잘 돌아가는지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십시오. 오, 잘 돌아가고 있군요. 이제 결합은 잘 됐고요. 나머지 전체 결합하는 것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 주의하셔야 될 게 시침, 그리고 분침, 초침 순으로 결합을 합니다. 그때 각 침이 반듯하게 펴져 있어야만 분침이 초침을, 또 초침이 분침을 방해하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. 또한 초침은 너무 위로 올라왔다면 유리에 닿을 수 있으니까 그것도 잘 관찰하셔야 되겠습니다.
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시계 고치는 법 참 쉽습니다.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